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높임 받아주심을 믿습니다. 골로새서 1장 3절로 6절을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땅에 사는 저와 여러분이, 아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구별된 성민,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 너무너무 많고 끝도 없는 것입니다. 찬송가 가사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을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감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감사함으로 찬송하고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몸을 드리고 감사함으로 말씀을 받으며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예배만이, 그 예배 속에서, 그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거리가 너무너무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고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오늘 성경 속에는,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감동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감동하게 하고 하나님의 종들을, 사도들을 감동케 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옥중서신을 통하여 로마의 감옥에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그 아름다운 신앙의 삶의 그 모습을 듣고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감사거리가 이거, 이거, 이 부분이다라고 성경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로 하나님을 감동케 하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서로가 서로에게 감동을 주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감동케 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이사야 43장 7절에 무릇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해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 택하시고 자녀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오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성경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성경 로마서 12장 1절로 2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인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시간을 들이고 몸을 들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 감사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 예배, 그 감사 후에 오늘 성경은 첫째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찬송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말씀 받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한 세상에 나아가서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믿음의 발걸음이 되고 믿음의 찬송이 되고 믿음의 기도가 되고 믿음으로 아멘 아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골로새서 1장 3절로 4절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이다. 너희의 믿음이다. 믿음. 오늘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로 올려드릴 일들이 있는데 그 일들이 뭐냐? 그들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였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신앙 생활하면서 나에게 감동을 주고 나에게 영향을 끼치고 나에게 도전을 주는 사람이 교회 가운데서 신앙 삶 속에서 그들이 누구입니까? 뭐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 세상에서 부유한 사람, 출세한 사람, 그 사람들이 교회 생활 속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을 주던가요? 아니에요, 그런 것이.
나에게 도전을 주는 사람. 저는 교회에서 자라왔고 군에 제대를 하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신앙생활하면서 나에게 엄청난 도전을 두고 내 마음을 감동케 하고 나에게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은 대단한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 강단에서 몇십만 앞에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조용기 목사님의 그 말씀이 저에게는 엄청나게 은혜가 됐지만은 진정 내 삶 속에, 내 신앙 속에서 나에게 감동을 주고 나에게 도전을 주고 나에게 실질적인 영향력을 끼친 사람들은 내 주변의 사람이었어요. 아, 구역장님의 믿음이, 그 지역장 조장님의 믿음이, 막 안수집사님, 장로님, 권사님들, 내 주변에 있는 구역 식구들, 지역 식구들, 함께 늘 살아가는 조용기 목사님이 저 멀리 계신데 말씀으로 은혜 받지만은 내 실질적으로 내 마음의 감동 이런 부분은요, 내 곁에 있는 나하고 함께 신앙생활하고 나와 더불어서 고난과 역경을 같이 당함에도 불구하고 그 구역장님들의 그 믿음이, 지역장님의 그 믿음이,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믿음이, 이야, 정말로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믿음이 있지? 나는 그럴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신학교 1학년 때부터 저는 교육 전도사를 하게 됐고 신학교 졸업을 하고 바로 개척을 했어요. 35에 바로 요 옆에 우리 장미아파트 그 앞에 다세대 주택 지하에 개척을 했는데, 전도사로 개척을 했는데 몇 달이 지나서 이렇게 전도를 했는데 성도들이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주일날인데 내려오는 거예요. 거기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너무너무 신비한 거예요. 야, 저분들이 어떻게 여기 내려오지? 아, 나 같으면 이런 교회 안 올 텐데. 나 같으면 이런 지하실에 안 올 텐데. <clears throat> 어떻게 지하실에 와서 앉아있지? 그리고 예배를 끝났는데 또 은혜를 받았다는 거야. 개척한 전도사한테 은혜를 버벅거리고 설교하는데 은혜 받았다는 거야. 그때 저에게 엄청난 영향을, 이야, 대단하다. 저분들은 진짜 믿음이다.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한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구나.
정말로 저더라. 믿음이 아니고는 지하실에 내려올 수 있을까? 믿음이 아니고는 오늘도 승리할 수 있을까? 오늘도 1부 예배부터 지금 2부 예배인데 1부 예배도 성도님들이 많이 나왔어요. 주일날 사업을 하고 또 직장에 가고. 근데 그 믿음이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아니고 올 수 있을까? 우리 김현진 권사님 파주에서 우리 권사님 버스를 몇 번을 타고 지금 2부 예배 앞에 종종 믿음, 야, 믿음이구나. 저 멀리에서 나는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는 바울 사도가 로마의 옥중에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그 신앙생활을 듣게 된 거예요. 그들의 믿음, 야, 이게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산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내 주변을 감동케 하고 하나님을 감동케 하고, 전번 주에 설교가 뭡니까? 믿음은 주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는 것이다. 백부장의 그 믿음, 내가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clears throat> 주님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 믿음의 고백. 신앙생활 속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진정한 영향을 끼치는 그 믿음은 말씀의 능력, 성령의 능력 그런 게 아니에요. 내 주변의 사람이에요. 내 주변의 사람. 저분은 저 환경, 저분은 저 형편 가운데 어떻게 저렇게. 저는 환경 속에서 그걸 알았어요. <clears throat> 저는 여러분에게 많이 간증하는 게 저희 어머님의 믿음에 대해서 많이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 듣기 싫으니까 그만하라고. 그 사람은 안 들으면 돼요. 야, 저런 남편하고 내가 봐도 우리 엄마의 인생이 참 불쌍하구나. 남편 같지 않는 그 남편, 책임감이 없는 남편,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아니 아버지로서도 부족한 그 남편하고 살아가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웃을까? 그것이 제 어릴 적에 나한테 왔어요.
내 친구들의 아버지는 잘난 아버지도 많은데 내 아버지는 부족한데 저 아버지 같은 남편하고 살아가는 내 어머니의 여자의 그 일생이 너무 내 가슴이 아팠어요. 여자의 일생이. 응? 근데도 그렇게 늘 항상 밝게 웃고 그렇게 웃고 교회에서 가장 많이 웃고, 그것이 그 믿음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것이 어린 나에게, 이 어린 자세, 내 어머니에게, 저에게 그 믿음의 영향을 가장 많이 끼쳤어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나에게 믿음에, 나에게 감동을 주는 사람이 돈 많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교회에서 뭐 실력 있고 뭐 대단한 사람이 나에게 감동을 줍니까? 그런 게 아니에요. 고난과 시련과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야, 믿음으로 승리하고 할렐루야, 믿음으로 헌신하고 믿음으로 봉사하고, 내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히브리서 11장 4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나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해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믿음으로써 오히려 지금도 말씀하느니라. <clears throat> 아벨은 죽었어요. 6,000년 정도가 됐어요, 죽은 지. 근데도 지금도 성경은 그가 죽었으나 오히려 믿음으로써 말한다는 거예요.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는데 성도는 죽어서 믿음을 남기는 거예요. 믿음. 오늘 우리는 죽어서 믿음을 남기는 거예요. 그 믿음의 영향력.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인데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을 남기는, 믿음의 유업을, 믿음의 기업을 남기는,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은혜가 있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절입니다. 성만찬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많고 적고가 문제가 아니죠. 많이 드리면 믿음이 있고 적게 드리면 아니요. 자기 믿음의 <clears throat> 하나님이 주신 그 환경 속에서 아벨처럼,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린다고 그랬어요. 오늘 우리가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는. 참으로 목사는요, 성도들의 믿음을 통해서 목사가 은혜 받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그 헌신과 아름다움을 때, 야, 나는 저렇게 해서.
어떤 때는 한번 하나님께 울면서, 하나님, 제가 무엇이건데 저렇게 충성되고 저렇게 헌신된 성도들을 보내주세요. 그러고 기도했는데, 죄송합니다, 용서해드려요. 하나님께서 음성, 네가 그랬잖아. 그러더니 <laughs> 네가 그랬잖아. 만약에 하나님 왜 나한테는 저런 인간들만 보내줍니까? 이렇게 말썽쟁이. 그 하나님, 네가 그랬잖아. <laughs> 네가 그랬잖아. 네가 그랬잖아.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는 믿음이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는 사랑이었습니다. 사랑. 사랑. 오늘 성경 본문 골로새 1장 3절로 4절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라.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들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을 바울 사도는 로마의 감옥에서 옥중에서 들었어요. 그래서 옥중서신을 골로새 이 편지를 쓰게 된 거예요. 그거를 듣고 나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는 모든 성도들을 향한 그들의 사랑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자로서 믿음과 사랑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요한일서 4장 7절로 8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가기를, 전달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요한일서 3장 22절로 23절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지니라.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받은 계명은 옛 계명이 아닙니다. 율법이 아닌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은 계명은 새 계명, 새 언약, 사랑의 계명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그 사랑의 계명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믿음과 사랑으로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그 은혜의 현장이었습니다. 그 소리를 바울은 듣고 그들에게 골로새 서신을 쓰게 된 겁니다.
성경 요한일서 4장 20절로 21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장이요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오늘 우리는 사랑의 계명을 받은 거예요. 사랑의 계명. 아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아니요, 사람들을 감동케 하는, 교회를 감동케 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성경 마태복음 22장 37절로 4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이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모든 율법과 모든 선지서와 모든 시편과 구약 성경의 39권을 두 가지로 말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뭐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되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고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제자 훈련을 하는데 어느 집사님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몸과 같이 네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더니 목사님 저는 제 몸도 사랑하지 않아요. 그래서 뻥 터졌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웃에게 흘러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는 무엇이냐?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인 것입니다. 소망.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그 신앙 속에서 그들의 믿음과 그들의 사랑과 그들의 소망을 들음으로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거리가 기도할 때마다 그들의 믿음의 소식, 그들의 사랑의 소식, 그들의 소망의 소식을 들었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자로서 가장 중요한, 우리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되고 달걀이 껍질과 노른자와 흰자로 되어진 것처럼 오늘 우리의 믿음의 삼위일체, 신앙의 삼위일체, 믿음, 소망, 사랑. 아멘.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이 우리 신앙의 삼위일체가 아니겠는가? 이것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였습니다. 성경 본문 골로새서 1장 5절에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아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니라. 하늘에 쌓아둔 소망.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인 것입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원히 구원받음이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결론은 하늘의 소망이 아니겠습니까? 영원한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소망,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늘의 그 모든 것을 하늘에 쌓아가는 거예요. 땅에 썩어질 것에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쌓아가는 그들의 신앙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마태복음 6장 19절로 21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곳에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의 물질이, 저와 여러분의 헌신과 충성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나라에 쌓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4절 말씀에 마태복음 6장 24절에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오직 하나님, 하나님 엘레츠 이스라엘 땅도 하나님의 것이고 학개서 2장 8절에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손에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떠나면서 가져가는 거 있습니까? 이방인들은 장례 지낼 때 노잣돈이라고, 노잣돈. 그래서 손에다 집어넣는다고 그 여물하는 데 갖다 집어넣어요. 입관하는 데 집어넣어. 나중에 그 다른 사람 다 빼갑니다. 그거. 그 사람 안 가지고 가요. 나중에 관 열어서 이렇게 넣을 때 다 빼. 안 넣나 넣나. 응? 여러분, 이 세상에서 마지막 가져갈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이 마트에 가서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사놓고 오는 사람 있어요? 사놓고 오는 사람. 물건 다 사놓고 그냥 오는 사람은 치매기가 있는 거예요. 다 자기 건 가지고 와. 이 땅에 있는 거 가면서 왜 안 가지고 가? 가져가야 자기 거라면. 가져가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요. 다 놓고 갔지. 왜? 자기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의 저 영원한 천국에 보물을 쌓아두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여러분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믿음 안에서 <clears throat> 돈을 잃어보고 돈을 뺏겨버리고 남한테 사기를 당해보고 돈을 잃어버려보고 돈을 빼앗겨버리고 나서 그때서 깨닫는 게 뭐죠? 하나님께 드릴 걸. 아, 하나님께 드릴 걸. 응? 그래놓고 하나님 이번에 주시면 꼭 드리겠습니다. 또 안 줘요. 하나님 안 속아. 그래서 안 주는 거야. 응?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고 이삭을 내놔. 아브라함 믿음으로 드리냐? 그 모든 것을 다 줘요. 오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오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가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었습니다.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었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골로새서 1장 5절로 6절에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복음을 들었다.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들었어요. 그 복음의 진리의 말씀의 그 씨가 그들에게 심겨져서 그들에게 자라났습니다. 근데 그 복음의 씨가 자라서 복음의 열매를 보니까 그 열매가 믿음의 열매, 사랑의 열매, 소망의 열매가 맺어졌더라, 이 말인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복음의 진리는 하나님의 능력인데 그 하나님의 능력의 열매가 믿음이었다, 사랑이었다, 소망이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믿음으로써, 사랑으로서, 소망으로서 주렁주렁 맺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 감사가 하나님을 감동하게 하고 우리 주님을 감동케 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감동하게 하고 하나님의 종들을 감동케 하는 골로새 교인들의 그 믿음과 그 사랑과 그 소망이 우리 세계로방주교회 가운데도 넘쳐나시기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범사 가운데 흘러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그 자리에 일어나겠습니다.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로 하여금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가 나에게 믿음으로 사랑으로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른손 높이 들고 주여 일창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하나님.